이번에는 룸바 고급 단계 골드 동작들을 한번 상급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시작되는 동작이 바로 알레마나를 세 번 우아하게 도는 쓰리 알레마나 동작부터 시작되거든요. 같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Hand position에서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and three and four, one, two, three, four, one. 마지막에는 advanced 동작으로 끝났죠. 그 상태에서 다음 동작, 연결되는 hip twist를 표현하는 continuous hip twist입니다. two, three, four. 여기서 여성은 swivel 액션인데 사선으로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선, 사선, four. 그건 다시 한 번 더 정확한 어, 오픈된 동작으로 시작되겠죠. two, three, four, one. 사선, 사선, four. 다음 동작은 바로 한 바퀴를 도는 circular hip twist입니다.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다음 동작은 sliding doors입니다. 미닫이문 뜻이죠. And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그 다음에 이제 시작됩니다. two, three, four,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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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three, four, one. 예, 다음은 sliding doors가 끝나고 overturn to 알레마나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wo, three, 턴량이 크고 손 동작이 바뀌죠. two, three, four, hip twist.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다음 동작은 shadow check입니다. 여성의 우아한 라인을 보여주고 남성의 팔 안으로 들어간 상태에서 어, 그림자 역할로 우아한 자태를 보여주는 동작입니다. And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Spot turn. two, three, four, one. 다음 동작은 three three 동작입니다. 예비부부터 해볼게요. two, three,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여기까지 룸바 초급, 중급, 상급 이렇게 나눠서 촬영을 해봤는데요. 예, 예, 이렇게 음, 굉장히 멋진 춤이죠. 그리고 또 하나하나 다 나열돼서 굉장히 체계적으로 잘 잡혀진 춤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보시는 분들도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빠른 춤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호흡을 느끼면서 이렇게 추면 정말 멋지고 화려하고 우아한 내 자신을 가꾸면서 춤을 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이렇게 찍는 기회들이 자꾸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혜정쌤도 한마디 한번 해주세요.
너무나 유익한 시간이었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